Oh my.
아.
카메라 가까이 와주실래요?
아 이미 한 대 맞은 거구나.
네네. 어
어.
내가 카메라를 잡았다는 느낌으로.
치시려고요? 아 네네네.
어 좋아요, 좋아요.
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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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, 더, 더.
주먹 꽉 쥐어 주세요.
아, 아 너무 너무 가깝구나 이러면은.
아.
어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오.
오, 오, 좋습니다.
오.
근데 확대되면
오.
오,
확대될수록 썸네일 소스 퀄리티가 좋아져 가지고.
어 이 정도 좋은 것 같아요. 주먹 주먹으로도 되나요, 혹시?
주먹? 주먹이 이래가지고.
네. 아 괜찮아요.
아 손을 못
잠깐만요. 조금 더 멀리 해주세요.
아 손이 이래가.
조금 더 멀리에서 오른손으로 때리는 게 맞겠다.
멀리에서.
네.
<laughs> 어.
오른손잡이시구나.
어 좋아요.
주 포즈 어 좋은데요.
어 맞는 것
그 손이 최대한
오.
같아요 이거.
얼굴에 가까울수록 썸네일 공간 활용하기 좋거든요.
오, 오,
음.
아 너무 좋은데요.
오케이, 오케이. 순간 포착하겠습니다.
<laughs> 개웃겨.
어어. 몇 몇 번만 더 해
아 좋아요, 좋아요.
이거 뒤에 있는 썸네일도 포함 가능할 것 같은 포즈인데 거의.
볼까요, 제가?
그냥 어우.
예예. 휘두를 때 아 타이밍 잘못 잡았다. 다시, 다시.
나 움찔했어요
아니야, 아니야.
아 빨랐다.
아이네님.
아 이거 좀 어렵네요.
아 역시 이게
아 이거는 이제 또 다시보기 보면서 네.
<laughs>
예예.
살아있는 모델이 하는 포징은 다르다니까.
다시보기로
역동적이야.
일단 움직여 보시고 다시보기로 캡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거 야구 아닌가요?
<laughs> 아 아까 되게 좋았는데.
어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아 좋아요.
본심도 살짝 담기신 것 같은데.
어 귀엽다. 네 아 다음 걸로.
그리고.